유치원 안전사고 사례. 야외 활동 시간엔 뛰지 않고 주위를 살펴요. 오늘은 잔디밭에 뭐가 있는지 관찰해 볼게요.
우와! 이렇게 예쁜 벌레가 있다니!
얘들아, 여기 벌레가 있어.
벌레? 와, 나도 볼래!
이 벌레는 무당벌레예요.
우와!
햇님아!
벌레 빨리 보려고 뛰어오다가 미끄러졌어요.
아이고, 그랬군요. 햇님이 먼저 약부터 발라요. 햇님아, 잔디밭은 교실이나 복도 바닥과는 달리 미끄러워서 더 조심해야 해요.
네, 선생님.
여러분, 교실이나 계단, 복도, 잔디밭에서 뛰면 어떻게 될까요?
친구와 부딪혀서 다쳐요. 넘어져서 무릎에 피가 나요.
미끄러져서 넘어져요.
맞아요. 그러니까 언제 어디서나 주변을 살피며 장난하지 말고 무엇보다 뛰지 말아야겠어요. 알겠죠, 여러분?
네.
네.